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입니다. 오잉? 이게 왜 여기 있지? 자, 오늘은 여러 종류의 부침전을 만들어 봤어요. 곧 일 킬로그램씩 살이 찌게 되는 설날이기도 하잖아요. <laughs> 기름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전을 튀기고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황토색 폴리머 클레이로 녹두전을 만들었어요. 녹두전인데 빈대떡 같기도 하고 정체를 모르겠네요. 약간 두툼하게 눌러서 도트봉이랑 솔로 전의 질감을 만들었어요. 초록색 점토로 팔을 만들었고요. 좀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려고 팔을 조금씩 가려줬어요. 그리고 황토색 갈색 파스텔로 전을 노릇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방금 사용한 황토색 점토에 흰색을 섞어서 동그랑땡도 만들었고요. 만드는 방법은 아까랑 비슷해요. 다른 게 있다면 요거! 노란색 점토로 계란옷을 입혀줬답니다. 다 하고 파스텔로 노릇하게 채색해줬어요. 이제 깻잎전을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 점토를 납작하게 만들어서 깻잎 모양을 만들고 흰색, 노란색 점토를 조금만 반죽해서 붙여줬어요. 이건 계란을 푼 건데 흰자와 노른자가 덜 섞인 걸 표현한 거랍니다. 얘도 파스텔로 채색했어요.
그리고 이제 산적꼬치를 만들었어요. 흰색과 반투명 점토를 섞은 것과 초록색, 조금 더 진한 초록색을 얇게 밀어서 하나로 모아주고 이건 파예요. 그리고 옆에 갈색 점토랑 빨간색 점토를 붙였어요. 그리고 나서 계란옷을 입혀줬답니다. 다 하고 이쑤시개 끝부분을 조금씩 잘라서 이걸 양옆에 꽂아줬어요. 꽂을 땐 어차피 오븐에 구울 거라서 리퀴드를 사용했답니다. 리퀴드도 열을 가해야 굳는 거니까 굽고 나오면 잘 꽂혀 있겠죠? 자, 이렇게 다 만들어져서 오븐에 백십 도로 오 분간 구웠답니다. 그리고 고동색 물감으로 조금 더 채색해줬어요. 물감을 말리고 촉촉해 보이게 하려고 유광 바니쉬를 발랐어요. 저기 보이는 저 호일 접시는 짜투리 남은 폴리머 클레이를 접시 모양으로 만들어서 굳히고 호일에 감싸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뒤집개는 전에 칼 만드는 방법이랑 비슷한데 폴리머 클레이를 얇게 밀어서 뒤집개 모양으로 만들고 모양을 잡아서 굳히고 손잡이 부분도 만들고 굳혀서 만들어진 거랍니다. 앞부분엔 은색과 검정색을 섞은 물감을 발라줬어요. 그리고 고동색 물감으로 살짝 탄 부분을 만들었답니다. 굽는 판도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건데 전에 도시락통 만든 것처럼 만들었어요. 아, 옆부분이 얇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레진에 노란색 색소를 넣어서 기름을 만들었고요. 만든 전을 안에 넣어줬어요. 아, 기름이 너무 많아. 이제 판에 하나씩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가지 전을 완성했답니다.